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땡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 방에 독립함으로써 쓰리디 펜에 도전하겠습니다!
아, 독립이라는 건 혼자 자는 걸 얘기하는가?
네.
아,
자, 이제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무작정 도전하는 오땡율tv.
자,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들어, 들어. 우와.
오, 이게, 야, 어려가지고 왔는데 우리 장갑도 왔고, 와, 이거 손가락 장갑.
우와, 일단 자세한 설명이.
뜨거.
자세한 설명은 고고! 네? 이걸 그럼 안에 내부적인 설명을 일단 쓰리디 펜 본체, 다리미 인두기, 인두기, 장갑,
와, 쓰리디 펜. 본체. 다리미 인두기. 장갑. 아, 이거 손가락 뜨거우니까요.
어, 고, 그리고 이십 가지 색 필라멘트.
그죠? 와, 필라멘트.
이제 박스는 처리하고,
자, 그럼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네.
자,
일단 개봉해보겠습니다. 고고! 자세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인트로에
Introduce my 쓰리디 pen.
펜. 일단 쓰리디 펜 개봉 고!
야, 어, 야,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
필라멘트가 있네요.
오,
이건 어, 샘플 필라멘트고 이건 같이 놓고, 쓰리디 펜 사나고 펜 고급편
어, 제품명이 뭐예요? 사나고펜 고급형.
네, 설명서가 있고요.
Very. 네. 어, 충전기.
어답터,
그 유명한 사나고펜.
쓰리디 펜,
이거 고급형이죠?
네, 고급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리한 부품도 들어있네요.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자, 그리고 다리미 인두기.
어, 다리미 인두기는 평평하게 펴주는데, 그쵸?
네, 다리미 인두기랑 어답터가 끝입니다.
음.
아주 간단하죠?
아, 엄청난 기본 재료를 샀네. 무작정 도전하는 쓰리디 펜.
네, 그리고 이십 가지 필라멘트.
필라멘트 기본형.
요거는 어, 노랑, 연두, 빨강, 그리고 빨강, 투명 빨강, 갈색, 살구색 여러가지 뭐 다 있습니다.
어허.
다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됐군요.
자, 그리고 장갑을 껴보겠습니다.
그렇게 됐군요. 네.
짜잔, 짠. 입니다. 끝에 고무가 있는 이유는 이제 이 노즐이 있잖아요.
네.
노즐.
네네.
이게 손에 뒤이면은 이, 이게 있으면은 어 이게 엄청 뜨겁기 때문에 앞으로 대부분 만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함부로 만지기 뜨거울 수 있으니까.
네.
그런데 이거보단 얘 훨씬 더 고무 재질이라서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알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고고! 이제 온도를 높여봅시다. 오, 예열이 되고 있어요. 삼십, 삼십일, 삼십사.
어허.
계속 쭉쭉 올라갑니다.
몇 도에서 필라, 필라멘트를 끼는 거예요?
백구십오 도.
헉, 그건 상당히 뜨거운 건데, 어디를 넣어요?
일단 그 전에 장갑부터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온도가 백구십오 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걸 필라멘트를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살짝만 넣으시고 앞에 버튼이 있죠.
어. 네네.
이 버튼을 조작합니다.
어떻게 눌러요?
그리고 앞에 가는 버튼이 있죠.
네. 그게 뭐 하는 건데요, 그게?
이거를 이걸 버튼을 나오는 거랑 조절하는 겁니다.
어, 양을 안 나오는데?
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게 약간
이거 뭐 안 나오지?
어, 어, 필라멘트가 나가 떨어졌습니다.
뭐, 아, 이거 어떻게 사고네요.
네, 이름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갑은 필요 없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런 경험을 느끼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소리가, 소리가, 음, 이런 소리가 나요.
꽤 안 나오네요, 이거.
왜 안 나오죠? 어, 땅에다 한번, 한번 해보세요.
진짜 안 나오네요.
오땡율이라고 한번 써주세요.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우리가 지금 헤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땡율 티비 헤매고 있습니다. 고고!
그거! 미어놓고 어, 장착하는 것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사용했던 필라멘트가 나오면서 뛰어나오네요.
어, 오땡율이라는 이름을 한번 쓰는 걸로
일단 이것도 일단 이거 한번 걷어내야 하는데 어떡하지?
걷어내지, 걷어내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걷어내주세요, 피디님.
네. 피디님 땀 흘리고 있는 거 아까 좀 얘기 좀 해주면 안 돼요?
피디님 엄청나게 땀을 흘리고 있네요.
아, 엄청나게 땀 흘리고 있어요.
자, 일단 하트부터 그려볼까요?
음. 네.
아주 간단하게.
네.
어? 잘 안 돼서 하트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 어, 이 지렁이 아니에요. 지렁이 같은데요, 이거. 하, 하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아, 그려졌어요.
일단 한번. 오, 오, 뜨끈뜨끈해졌어요.
오, 뜨끈뜨끈한 게 있었어요.
라면 사리.
야, 라, 우리 라면 만들어서 같이 뭐 라면 모형 만들까요? 괜찮지 않을까요?
그럴까요?
오, 좀 능숙해졌어.
라면 물.
어, 능숙해졌어. 하트 완성!
예! 네, 실패를 했지만 다음에는 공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처음 사가지고 뭔가 쓰리디 펜을 처음 달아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오, 좋은데요?
아, 그래요. 구 세 어린이가 쓰리디 페인트를 처음 사게 됐는데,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는 진짜 공룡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어때요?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자, 모두 안녕!
<laughs>